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칠월 칠일 하반기 첫 주일이 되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우리들의 말씀 산책은 출애굽기 이제 구 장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여러분, 믿음이 좋다는 것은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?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를 판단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근거는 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라고 생각합니다. 말씀을 받기는 다 같이 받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마음가짐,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의 태도에 있어서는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. 예를 들어서 소돔성을 유황불로 멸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에게 경고하셨죠. 내게 속한 자들을 다 데리고 나가라고 하셨죠. 그래서 이 롯은 자기 딸들과 결혼하기로 되어 있는 예비 사위들에게 그 사실을 알리고 경고했는데, 그들은 예비 장인의 말을 농담으로 여겼다고 그랬습니다. 이것은 그 롯을 통해 전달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들의 패역한 반응을 뜻하는 것입니다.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실 때 일곱 번째 재앙은 우레와 함께 그 무서운 재앙이 임하는데 다름 아닌 우박이 쏟아지는 것이었습니다. 여러분, 우박이 막 이만한 것들이 쏟아지면 가축이고 사람이고 이제 다 죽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모세는 바로에게 경고했습니다. 우레와 함께 하나님의 무서운 재앙, 우박이 임할 것이니 들판에 있는 것들을 다 피신시켜라, 이렇게 얘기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했던 바로의 신하들은 그렇게 했다고 그랬습니다. 그러나 어떤 신하들은 바로 왕처럼 뻣뻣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이십 절, 이십일 절을 읽어드립니다. 바로의 신하 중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. 이게 말씀에 대한 반응의 차이인 것입니다. 에스라서 십 장에 보면은 당시 하나님의 율법과는 달리 이방 사람들과 결혼한 이들이 크게 문제가 되었습니다. 그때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했느냐 하면 그 이방 사람과의 결혼을 정리하도록 했거든요. 그들을 내보내게 했는데 누가 거기 주도적으로 나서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떠는 마음을 가진 자들이 중심이 됐어요.
에스라 십 장 삼 절을 보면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, 이렇게 나옵니다. 주님의 교훈을 따르며 하나님의 명령을 떨면서 준행하는 사람, 말씀에 대해서 떨림을 가지고 두려워하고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, 이게 중요하잖아요. 어, 여러분, 오늘 우리들의 문제는 뭐냐 하면 입으로는 아멘을 참 잘하는데 삶에 있어서는 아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입으로만 아멘하는 거죠. 이게 오늘 우리들의 큰 문제가 되고 있어요. 저는 영상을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가 되기를 원하고 그 말씀을 정말 진지한 마음으로 받아서 순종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. 그렇게 하는 게 하나님을 진실되게 경외하는 마음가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 잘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 인격으로 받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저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려워 떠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입으로도 아멘하고 또 삶으로도 아멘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써 말씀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